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바로 보부상백 추천 영상입니다. 제가 작업을 할 때 노트북이 항상 필요한데 그래서 거의 항상 노트북을 챙겨 다니는 스타일이에요. 어딜 가나. 그래서 항상 <laughs> 어깨 아프게 다니는데 그래가지고 좀 예쁘게 노트북이나 아이패드를 담아 다닐 수 있는 가방들을 제가 원래 사용했던 거, 원래 쓰고 다녔던 것들이랑 그리고 이번에 새로 구매한 것들이랑 그리고 브랜드 지원받은 것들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원래 항상 가지고 다니던 노트북 백이 있어요. 짜잔! 제가 노트북을 챙겨야 된다 하면은 무조건 이 가방만 들고 다녔거든요. 요거는 모이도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그냥 일반적인 백팩이거든요. 근데 수납 공간이 꽤 잘 돼 있어요. 맨 뒤에 노트북 전용 칸, 그리고 여기 그냥 일반 칸. 일반 칸 안에도 이렇게 메쉬망이 있어가지고 분할해서 담을 수 있고, 그리고 앞에 포켓 두 개랑 양옆에 요 포켓도 있거든요. 제가 백팩이 굉장히 많은데 왜 이 백팩을 메고 다녔냐면 제일 가벼워요. 생각보다 크기가 막 작은 것도 아닌데도 엄청 가볍고 노트북을 들고 맸을 때도 다른 백팩들보다는 덜 무거운 느낌인 거예요. 가방 자체가 가볍다 보니까 기본에 충실하면서 미니멀하면서 제품 로고가 막 이렇게 있는 것도 아니면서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가 셀프로 키링 같은 거를 여기 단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항상 쓰게 되더라고요. 이게 단점이 제가 백팩을 좀 싫어하는 이유가 백팩을 매잖아요? 그러면 어떤 옷에 백팩을 매든 무조건 학생 같아 보이는 거예요. 뭔지 아시죠? 멋이 안 나는 거? 그래서 어디 약속이 있는 외출을 해야 되는데 노트북을 챙겨야 돼 할 때 좀 그런 거예요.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 컨텐츠를 기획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최근에 발견해가지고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미쳤다 해가지고 산 백팩이 있습니다. 제가 방금까지 백팩을 좀 깠는데 완전 제 거를 발견했어요, 여러분. 짜잔! 진짜 개귀엽죠, 진짜. 이것만 백팩이거든요, 제가 오늘 준비한 가방들 중에. 근데 제가 원래 백팩을 안 가져오려 했어요. 전 노스페이스 백팩이 종류가 나눠져 있는 건 알았는데 그게 크기별로 나눠져 있다는 건 줄은 몰랐거든요. 미니샷, 빅샷, 핫샷, 뭐 어쩌고 샷 뭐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미니샷이 제일 사이즈가 작고 제일 저렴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요즘 핑친놈이거든요. 핑크에 미친놈? 근데 이게 제가 좋아하는 막 뭐 핫핑크 막 이런 좀 밝은 핑크는 아니고 살짝 인디 핑크 느낌의 핑크예요, 색감이. 근데도 사실 백팩 중에 이런 색감을 찾아볼 수 없을 뿐더러 이 노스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그런 감성이 있잖아요. 너무 예쁜 거예요, 이게. 그리고 심지어 가격도 착해. 찾아봐가지고 최저가로 한 8만 원대에 샀거든요.
요거랑 비교했을 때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이 <laughs> 차이 나네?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살 때 걱정을 했던 게 아, 내 노트북이 들어갈까? 왜냐면은 제가 노트북을 어떤 걸 쓰냐면 맥북 16인치를 써요. 거의 외출용으로는 13인치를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서 노트북이 꽤 큽니다. <laughs> 아, 이게 들어갈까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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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넣었는데 여기 안에 수납 공간도 좀 미니미니한 편이거든요. 그래도 뭔가 있을 건 있는 이 메인 칸 안에 이 노트북 칸이 있어요. 이렇게 밴딩으로. 근데 제가 <laughs> 실험을 해보니까 여기 넣으면은 이렇게 여기 지퍼가 안 잠기더라고요. 모서리에 이게 안 돼가지고 여기는 못 넣고 이 밴딩 말고 일반 부분에는 지퍼가 잠깁니다. 근데 살짝 모양이 네모 느낌으로 나긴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뭐 제가 작업하러 나갈 때 필요한 그런 짐들은 충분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여름에 매면 진짜 귀엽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아직 아까워서 택도 안 뗐어. 요거 너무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 다음으로는 제가 핑크색을 보여드렸으니까 좀 무난템으로 한번 가볼게요. 짠! 이게 사실 오늘 보여드릴 가방들 중에 제일 좀 큰, 제일 뭐가 많이 <laughs> 들어가는 정말 보부상의 끝판왕인 백이거든요. 요거는 토우라는 가방 브랜드의 제품인데 딱 이렇게 광나는 이런 가죽 느낌으로 나온 거여가지고 어디에 매나 좀 뭔가 성숙한 느낌이면서도 진짜 어떻게 매든 멋을 해치지 않는 느낌의 디자인인 거예요. 근데 심지어 노트북, 아이패드, 책 이런 거 다 들어가. 그리고 여름에 2박 3일 짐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 여름 옷은 좀 쬐끔하니까 부피가. 옷이랑 뭐 스킨케어랑 이런 거 다 들어갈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노트북을 넣어도 너무 여유 있어요. 어깨에 이렇게 매도 되고 어깨에 맸을 때도 그냥 편하면서 뭔가 멋스러운 느낌. 근데 무난한 거. 어느 옷에든 멜 수 있다는 게 이 가방의 진짜 장점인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어깨끈 말고도 안에 들 수 있는 짧은 끈이 있어요. 이렇게 근데 또 이렇게 짧은 끈으로 하잖아요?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벌어지면서 뭔가 디자인이 살짝 바뀌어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접히면서 자연스럽게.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안감도 이 갈색이야. 좀 뭔가 고급지면서 성숙한 느낌. 명절에 본가 내려갈 때 짐 많잖아요. 그럴 때 요거에 다 싸가지고 그냥 한 짐으로 가지고 가거나 그럴 때 백팩을 매기엔 좀 안 어울리는데 딱 노트북을 챙겨야 돼. 그러면은 무난하게 이 제품을 선택할 것 같은 느낌? 안에 그리고 똑딱이가 이렇게 있어요. 똑딱이라기보다 자석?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안 흘러내리게. 요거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거거든요. 이거 완전 추천.
그리고 다음 제품은 짜잔! 제가 최근에 정말 잘 메고 다니는 그런 백이거든요. 바로 리! 제가 요즘 리를 진짜 많이 <laughs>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. 리에서 나온 이런 패딩백이라 그래야 되나? 이게 완전 그냥 봐도 개 힙하거든요? 요거는 사실 노트북이 들어가진 않지만 아이패드 충분히 들어가고 이게 수납력이 진짜 좋아서 좀 한 번 매면은 자주 손이 가는 백이거든요. 이런 느낌? 바스락거리는 느낌. 요 베이지 컬러랑 네이비 컬러 이렇게 두 컬러로 나왔는데 제가 알기론 네이비가 아마 품절 상태고 요거는 좀 수량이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여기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뚝딱이를 샥 엽니다. 그러면 안에 내부가 문이 두 개예요. 이만큼. 사실 요런 숄더백? 겨드랑이 백이라고 저는 부르거든요. <laughs> 그런 백들은 수납 공간을 포기하고 메고 다녀야 하는 <laughs> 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이렇게 지퍼가 두 개인 거예요. 근데 또 이 안에 수납이 굉장히 넉넉한, 그리고 이 소재 자체가 좀 뭔가 가벼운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더 뭘 넣고 다녔을 때 다른 가방들보다는 좀 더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느낌이고 이 수납 공간 진짜 어쩔 거예요. 진짜. 그리고 이 미니 포켓도 양옆에 있어요. 여기는 제가 뭘 넣어 다니냐면 에어팟 그리고 립 종류 여기 다 들어가거든요. 여기도 꽤 약간 깊어요. 이렇게 여기까지인데 제가 아이패드가 없는데 아이패드 대신 제가 보여드릴 책을 가져왔거든요. 아이고. 이 사이즈가 좀 아이패드 프로랑 좀 비슷하다. 좀 아이패드 중에서도 프로가 제일 사이즈가 크잖아요. 요거를 한번 넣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어요. 그냥 넉넉하게 들어감. 아이패드 종류는 무조건 아주 넉넉하게 잘 들어가는 사이즈여가지고 근데 이 책을 넣었는데도 전혀 전혀 무겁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렇게 리의 엠블럼이라 그래야 되나? 이런 또 간지 포인트가 딱 하나 있고요. 아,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습니다. 요거는 스트리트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아이패드 유저. <laughs> 그리고 다음 제품은 노트북이 들어가는 아주 귀여운 가방이랍니다. 짜잔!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빨간색 가방인데 이게 노트북이 들어가요. 이 가방 브랜드를 제가 평소에 정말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 제품이 딱 이번 콘텐츠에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브랜드 측에 요청을 해가지고 지원을 받은 제품이거든요. 이거는 더 포켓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이 컬러감이 일단 정말 가방 브랜드들에서 정말 안 하는 컬러예요. 이 레드가. <laughs> 왜냐면은 가방은 좀 뭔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무난한 컬러가 훨씬 더 잘 나가고 이런 거는 재고 쌓이기가 십상이거든요. <laughs> 요거는 two-way로 멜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어깨에 메고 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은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해가지고 two-way로 멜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 끈 조절은 이렇게 벨트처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수납 공간은 이렇게 돼 있는데 안에 이런 주머니들, 포켓들이 있네요. 여기 뭐 지갑이라던가 자주 쓰는 거 립밤 이런 거 넣어놓고 뭔가 여기서 뒤적뒤적 찾을 필요 없게. 그리고 반대쪽에는 지퍼 포켓이 있습니다. 여기는 좀 귀중품 <laughs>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 그런 거 넣어 다니기 좋거든요. 여기 맥북이 어떻게 들어가냐, 세로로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맥북 너무 무거워. <laughs> 외출 많이 하시는 분들 맥북 13인치 사세요. <laughs> 요렇게. 사실 여기가 좀 <laughs> 삐져나오긴 하거든요. 근데 요거는 그냥 이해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저희가. 그리고 요 가방을 맥북만 넣고 다닐 거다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맥북도 들고 다녔다가 다른 것도 넣었다가 할 거기 때문에 요만큼 좀 삐져나온다는 점. 한 5cm 정도? 큰 노트북 유저들은 다들 아시죠? 아, 내 컴퓨터가 들어가? 아, 그럼 다행이지. 너무 감사하다. <laughs> 이런 느낌. 맥북은 좀 무거워가지고 크로스로 매는 게 훨씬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캐주얼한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가방이, 아니면은 뭐 제가 지금 입은 원피스라던가 좀 힙하게 입었을 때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, 이것도 1박 2일 짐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. 여행 갈 때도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름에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여름에 색감이 쨍해가지고. 그래서 이 제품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. 저처럼 이렇게 ENFP 색감을 <laughs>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짜잔! 이 브랜드는 Fill in the Blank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. 제가 ootd 브이로그 첫 번째 룩에서 메고 있었던 미니백이 그 Fill in the Blank 백이었거든요. 데님으로 된 백이거든요. 근데 살짝 원통은 아니고 각이 아주 살짝 라운드로 해가지고 져 있는 그런 백인데 이것도 사실 노트북은 안 들어가요. 근데 이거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여가지고 안에 <laughs> 다 넣을 수 있는, 뭐 카메라랑 DSLR도 들어가겠는데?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<laughs> 아이패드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아이패드를 한번 넣어놔봤거든요? 근데 이렇게 들어가요. 이렇게 아주 넉넉히 들어갑니다. 여기가 살짝 각이 지긴 하는데 들어가는 게 어디야. 그렇지 않아요? 그래서 이렇게 잠근 다음에 여기 살짝 이 가방은 Y2K 느낌이거든요? 이렇게 딱 들고 다니기. 예쁘죠? 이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, 아 이거 너무 귀엽다. 이 중간에 이 라인 포인트? 이거 다 데님 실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? 그리고 얘는 숄더로도 멜 수 있지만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 이렇게 끈을 줍니다. 그래서 크로스로 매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살짝 하얀색 나시에 데님 청바지 입고 요거 딱 한 다음에 선글라스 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요것도 two-way로 멜 수 있다는 점. 사실 저는 여행 가거나 할 때 노트북만 안 챙겨도 된다 하면은 카메라까지 포함해서 여기에 짐을 다 쌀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스킨케어, 그리고 화장품 파우치, 뭐 카메라, 충전기 이렇게만 챙기면 되잖아요, 사실. <laughs> 짐이 많으면 더 큰 가방을 매야겠죠? 이렇게 마지막 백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보부상 추천, 노트북 백, 아이패드 백 추천이 모두 끝이 났는데요. 제가 많이 알아보고 서치해보긴 했지만 또 제가 모를 수 있는 보부상 백이라던가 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추천해주고 싶은 보부상 백이 있다, 이거 미만 잡이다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